자, 이십일 번. <clears throat> 이십일 번은 아이디어를 구현할 때 완벽주의에 빠지지 말고 조금씩 수정하며 다른 이들의 의견도 수용해야 한다. 자, 이 글에 이게 주제고 요게 주제문이야. 핵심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Everyone's heard. 자, 모든 사람이 들었을 것이다. The expression. 표현을, 어떤 표현이야? Don't let the perfect. 완벽함이 become the enemy of good. 좋은 것에 적이 되도록 시키지 말라. 라는 표현을 들었을 것이다. 자, 됐지? 어, 요거 참. 요거를 여기다가 네모칸 해놔야 돼, 이것도. 이렇게 네모칸. 이따 선생님 표시해 놓을 거야. 이렇게 네모칸 해야 돼. 이거 했어야 되는데 선생님 안 해서. 자, let이 사역이니까 여기 동사 원형이니까 여기다 빨간색으로 해놔. 음, 꼭 해놔야 돼. 자, 이거 빈칸으로 출제될 수 있거든. 자, if you want, 만약 네가 원한다면 to get over an obstacle. 그 장애물을 극복하기를 overcome 합시다지. 뭐랑. 자, 뭐 하려고? Your idea can become uh, the solution-based policy. 네 아이디어가 그 해결책 기반의 정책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장애물을 극복하기를 원한다면, 자, 근데 어떤 정책이야? You've long dreamed of. 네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You can't have. 너는 가져서는 안 된다. 가질 수는 없다. All or nothing mentality. 전부 아니면 전무라는 사고방식을 가질 수는 없다. You have to willing to alter. 이게 바꾸다야. change랑 비슷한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하다. 자, 너는 기꺼이 바꿔야 한다. Your idea, 네 아이디어를. And let others influence its outcome. 자, 다른 사람을 하여금 결과에 영향을 미치도록 해야 된다. <clears throat> 자, 여기도 let이니까 동사 원형입니다. 여기랑 두 개. 자, you have to be okay. 너는 괜찮아야 한다. With the outcome. 그 결과에, 결과에 괜찮아야 한다. Being a little different. 약간 다른 결과에 또는 결과가 약간 다른 것에 이렇게 해도 돼. 자, even a little less. 심지어 약간 그 덜할지라도 than you wanted. 네가 원했던 것보다. 자, 이게 아니지. 기억하십시오. 아니지. 자, say you pushing for. 너, 너가 추진한다. 밀어붙이다는 뜻이야. 네가 추진한다라고 말해보자. 어, Clean Water Act. 이게 법안이고 깨끗한 물 법안을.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지. What emerges. 나타난 것이 <clears throat> 얘가 나타나다.
나타난 결과가 뭐 이런 의미겠지. 자, 나타난 것이 isn't well, well funded as you wish it. 너가 원했던 것만큼 모금이 되지 않았을지라도 또는 doesn't match, 부합하지 않을지라도 how you originally conceived the bill, 너가 원래 그 법안을 생각했던, conceive가 생각하다. 내가 원래 그 법안을 생각했던 방식과 맞다지, 맞지 않을지라도 you will have still succeeded. 너는 여전히 성공한 셈이다. Ensuring that, that 이하를 보장하는 데에 있어서 in ing가 뭐뭐 하는 데에 있어서라겠지? ensure는 보장합니다입니다. 자, 아이들은 in troubled areas, 어디에 있는, 어려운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have access to clean water, 즉 어디? 깨끗한 물에 접근을 가지는 걸 보장하는 데 있어서는 여전히 성공한 거다. 이렇게. 저 완전히 성공을 못한 게 아니라는 거야. 자, 그 다음 that's 자, that's what counts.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얘는 count는 중요하다야. 비슷한 말 matter is matter. 자, that will safer. 그것이 더 안전할 것이다. Because 왜냐하면 your idea and your effort, 너의 아이디어와 그 뭐야, 너의 노력 때문에, 너의 노력 때문에. 자, is it perfect? 그것이 완벽한가? No 하고 is there more work to be done? 해야 할 일이 더 많이 있는가? 해야 할 일인데 왜 be 플러스 피피로 썼을까요? 일이 주어기 때문에 일. 일은 해지는 거기 때문에 to be 피피가 맞습니다. Absolutely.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그렇다지. 해줘야 할 일이 더 많은가? 어? But 하지만 in almost every case, 거의 모든 경우에서 helping move the needle forward, 도와주는 것은 help는 동사 원형을 목적으로 취한다. 바늘을 앞으로 움직이는 것은 is vastly better, 훨씬 더 낫다. 바늘을 앞으로 움직이는 걸 도와주는 것이 vastly better, 훨씬 더 낫다. 뭐보다? Not helping at all, 전혀 도와주지 않는 것보다는. 이렇게 되지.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와주는 게 낫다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 자, 수고하셨습니다.